정순왕후의 수렴청정을 받는 어린 왕 순조. 순조는 천칠백구십 년 유월 십팔 일 정조와 후궁 수빈 사이에 태어납니다. 천팔백 년 유월 이십팔 일 정조가 갑자기 죽고 순조가 열한 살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됩니다. 따라서 영조의 계비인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하게 됩니다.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시작하자 노련벽파가 정권을 잡아 정조가 고수했던 탕평의 원칙은 사라지고 장령령도 혁파됩니다. 따라서 이모 의리에 대해서는 왕실의 권위를 지키고자 했던 정순왕후의 뜻에 따라 정조가 천명한 대로 따릅니다. 그러나 정순왕후와 노련벽파는 정적인 남인 시파에 대해 대대적인 탄압을 가했고 노련벽파가 남인 시파를 제거하기 위해 맨 먼저 문제 삼은 것은 천주교였습니다. 이가한, 정약용, 정약전 등 남인의 유독 천주교 신봉자가 많았기 때문에 결국 시파를 제거하기 위한 정치적 목적으로 시작된 천주교 탄압은 그 규모가 확대되어 엄청난 피해, 피해자가 발생됩니다. 이것이 천팔백일 년 일어난 신유박해입니다. 당시 은언군과 그의 부인 송씨, 며느리 신씨 등 왕실 일종과 혜경궁 홍씨 동생 홍낙임도 천주교와 관련된 혐의로 처형됩니다. 이 밖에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했던 순조 제이 초기에는 공노비 혁파, 서울소통, 조선사회 신분제도의 큰 변화를 가져오는 조치도 취하기도 합니다. 순조는 천팔백이 년 시월 안동김씨 김조순의 딸 순원왕후를 왕비로 맞이합니다. 정조가 생전에 김조순의 딸을 세자빈으로 간택해 놓았기 때문에 김재수, 김조순이 시파였기 때문에 노련벽파들은 순조비가 되는 것에 반대하지만 정순왕후는 정조가 정해놓은 대로 처리합니다. 결국 안동김씨 집안과 국혼이 성사되고 이것이 이후 삼 대에 걸친 안동김씨 세도정치의 시발점이 됩니다. 순원왕후는 효명세자와 세 명의 공주를 낳지만 효명세자는 일찍 죽고 이십사 대는 효명세자의 아들 순조가 왕이 됩니다. 천팔백삼 년 이월 십이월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거두자 경주 김씨를 중심으로 한 노련벽파는 세력이 급격히 약화되기 시작하였고 십사 세가 된 순조는 친정을 시작하였으나 정치력이 미약해 정권을 잡은 것은 외척인 김조순 집안이었습니다. 시파인 김조순을 중심으로 한 안동김씨의 일가는 비변사를 장악해 막강한 권력을 행사합니다.
한편 권력의 중심에서 밀려난 노령벽파는 김달순의 옥사를 계기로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노령벽파는 후원자인 정순왕후가 죽자 사도세자의 입장에 대한 정리하여 우의정에 오른 김달순이 순조에게 이 내용을 이야기하면은 그것이 사도세자에 대한 벽파의 입장이 정리될 것이라는 계획을 추진하는 과정에 일이 틀어지면서 조덕영이 김달순을 탄핵하여 김달순은 유배되었다가 그해 사월 사사됩니다. 김달순의 처형으로 김관주, 심환지 등 벽파의 핵심 인물들이 모두 권력에서 밀려나고 시파 정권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벽파의 몰락과 시파의 집권 시작은 사실상 안동김씨의 세도 정치가 시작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순조의 외척인 안동김씨는 또 다른 외척인 반남박씨 세력과 풍양조씨 세력을 협력하여 권력을 장악합니다. 정조 때 홍구, 홍국영의 세도 정치에서도 알 수, 알 수 있듯이 세도 정치 아래서는 정승을 비롯한 모든 관료들이 세도가의 명령에 따라 움직였고, 국가의 모든 사무와 결정도 세도가를 통해서 왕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김조신이 순조의 장인이 되면서 시작된 안동김씨 세도 정치는 김좌근, 김문건, 김병기로 이어지고 그들은 조정의 주요 요직을 두루 거치며 모든 권력을 행사합니다. 세도 정치에서 그들의 실정을 바로 잡을 세력이 존재하지 않아 왕도 세도 앞에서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안동김씨 세도 정치가 시작된 순조 제이 기간에는 삼정문란이 심각해지고 지방 간의 부정부패가 극에 달아 백성들의 삶은 더욱 힘들어지고 세도가들은 부패한 관리들의 뇌물로 가산을 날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농민의 반란이 일어나고 천팔백십일 년 홍경래난이 일어납니다. 반란군은 정주성까지 함락하였으나 사 개월간 버티다가 섬멸되었고 홍경래의 난은 평정되었지만 이후로 크고 작은 농민 반란이 일어나 조선시대의 모순된 신분제도와 높은 세금으로 고통을 받던 백성의 삶은 더욱 피폐하게 됩니다. 홍경래의 난 때는 순조가 병중이어서 김종순과 박종경이 함께 의론의 정사를 처리하게 되지만 당시 훈련대장이었던 박종경이 호조판서가 되자 조덕영이 반남박씨의 부정부패를 공격하는 상소를 올리자 스스로 물러나면서 안동김씨의 권력이 독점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동김씨 세도 정치에 염증을 느껴 순조는 효명세자에게 대리청정을 맡김으로써 세자의 처가인 풍양조씨 가문을 통해 안동김씨를 견제하고자 했습니다.
효명세자는 안동김씨 세력을 몰아내고 조만영을 비롯한 풍양조씨 세력을 활용하여 왕권을 강화하고 왕실의 권위를 세우려 노력합니다. 그러나 효명세자가 죽게 되자 안동김씨가 다시 득세하게 되어 정국을 주도하지만 천팔백삼십이 년 순조가 조만영의 동생 조인영에게 훗날의 헌종인 세손을 맡김으로써 풍양조씨의 가문은 헌종의 즉위와 함께 세도정치를 펼치게 됩니다. 순조는 천팔백삼십사 년 십일월 십삼일에 사십오 세 나이로 죽고 외척들의 세도정치에 밀려 제대로 왕권 행사를 하지 못한 왕으로서 통치기간 내내 잦은 흉년과 세도정치의 피해로 백성들은 힘든 삶을 보냈고 신유박해, 농민반란 등 나라가 어려운 환경이 지속되어 망국의 길로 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